저는 수원 온누리교회 파워웨이브 중등부를 섬기고 있는 이형목 전도사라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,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약 400년 전 17세기 수도사 로렌스 형제가 그 친구들에게 쓴 편지들을 엮어서 만든 고전 중의 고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만큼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또 그렇게 읽혔다는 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저 역시도 누군가에게 선물을 줄 때 항상 이 책, 하나님의 임재 연습을 가장 먼저 선물로 주곤 합니다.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먼저는 얇은 책 크기 때문에 부담 없이 집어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용도 어렵지 않아서 누구든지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. 그러면서도 가장 중요한 이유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갈망을 불러일으키는 책이기 때문입니다. 요즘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또 빠르게 적응해야 하고 계속해서 발전하고 생산적인 일에 시간을 쏟게 합니다. 이 책에서는 그런 바쁜 일상 속에 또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잊고 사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일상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가 하는 질문에 답을 해줍니다. 로렌스 형제는 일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할 수 있다, 함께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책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그는 기도하는 시간을 다른 시간들과 특별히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중대한 과오라고 믿었다. 그의 영혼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의식하지 못한 채 잠잠히 그분 안에서만 쉬고 있었다. 로렌스 형제는 기도하지 않을 때도 이 같은 의식 속에 살았다. 늘 하나님 곁에 가까이 머물면서 온 힘을 다해 그분을 찬양하고 송축했다. 그 결과 그의 삶은 언제나 기쁨으로 충만했다. 로렌스 형제는 기도하지 않을 때, 또 기도할 때와 같은 마음으로 모든 일상을 대했다고 합니다. 심지어 작은 달걀 프라이 하나를 뒤집을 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 저도 직장 생활을 하며 5분의 쉬는 시간, 또 5분의 잠자는 시간이 소중했었는데 그런 바쁘고 반복되는 생활 속에 이 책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출근할 때도 또 일과를 행하며 사람들을 만날 때도 또 밥 먹고 잠깐의 휴식을 취할 때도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하려고 했고 그렇게 연습해 나갈 때 모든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로 인한 기쁨이 넘쳤습니다.
평범한 일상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기 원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이 책을 추천합니다. 이 책의 제목과 같이 일상에서 하나님의 임재 연습을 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가득 찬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